어느새 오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러 공부를 마무리할 때가 되었다. 처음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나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모습으로 나를 찾아오실까 참 궁금했고 그런 하나님을 빨리 만나보고 싶었다. 내가 그저 나의 지식으로 알던 하나님은 한 주 한 주가 흐를수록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로 나를 알고 계시고 날 만나기 위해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곁에서 지켜주신다는 사실에 정말 놀라웠고 너무 감사했다. 내 집에 함께 사셨고 아니 주님 집에 내가 거한 거였다. 하지만 나는 힘들고 지칠 때도 있었다. 내가 왜 이 공부를 한다고 했지? 라는 의문을 들을 때다. 그렇지만 어김없이 그 주의 성경 공부는 어느 때보다 훌륭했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다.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의문점은 작은 티끌보다 더 작아져 없어지고 말았다. 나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셨고 나의 눈물을 닦아주셨다. 모든 것이 힘들고 모든 것이 괴롭고 지치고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했, 생각될 때쯤 주님께서 주신 말씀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. 이 말씀은 나에게 너무 많은 기쁨과 희망을, 평안을 주었다. 주님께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주실 분이라는 걸 알았다. 주님께 택함 받은 자녀라는 것이 참 좋았다. 일주일에 한 번도 하기 힘들었던 큐티를 조금씩 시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. 그러면서 화요일이 기다려졌다. 스스로 할 수 없고 어렵다고 생각했던 성경 공부가 화요일을 기점으로 일주일이 행복해졌고 염려와 근심, 걱정이 많던 내 마음에 조금씩 기쁨으로 바뀌고 힘든 마음을 내려놓을 수가 있었다. 내가 할 수 없음을 고백할 수 있었고 평안함을 느낄 수 있었다. 이 마음 모두 주님께서 주셨다. 이 과정에서 늘 기도로 함께 해주신 목사님과 사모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함께 공부하면서 친자매처럼 가까워진 이경희 집사님 너무 사랑하고 고맙다고 전하고 싶다. 서부호주 한인연합교회에서 시작한 일 대이 제자 양육 성경공부 일 기에 참여하게 되어 더없이 기쁘고 내 삶에 아주 뜻깊고 아름다웠던 귀한 시간이었음을 고백한다. 그동안 곁에서 부족한 나를 안아주시고 위로해주시고 사랑한다고 말씀해주신 하나님의 그 크고 넘치는 사랑에 감사드리고 일 대이 성경공부 이 기 분들도 하나님의 사랑이 몇 개로 함께 하실 것을 믿는다. 화이팅!